안녕하세요. 책 읽는 우리 동네 한의사 권혜진입니다. 건강하려면 무엇을 해야 할까요? 저는 음양화평지인을 꿈꾸며 이렇게 다섯 가지를 환자들과 이야기 나눕니다. 적당한 음식, 그리고 숙면 잠, 적당한 운동, 소화 배변, 심리적 안정. 이렇게 다섯 가지가 완벽하다면 정말 건강한 삶이 아닐까요? 자, 오늘의 컨디션을 이 종이에 한번 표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어, 오늘 식사 잘 하셨나요? 그렇다면 적당히 음식을 드신 거겠죠? 그리고 잠은 잘 주무셨나요? 저는 오늘 촬영을 준비하느라 어제 잠을 조금 설쳤습니다. 그러면 잠이 조금 안쪽으로 가겠죠? 적당한 운동. 코로나십구를 겪으면서 굉장히 운동을 좋아했던 저는 운동량이 조금 줄었습니다. 그리고 심리적 안정. 네, 이제 코로나가 마무리되는 시점이라 정말 다들 마음 편하게 지내시는 것 같아요. 소화, 배변. 소화도 잘 되고 정말 변도 잘 봅니다. 다섯 가지 중 적당한 음식에 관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건강한 음식은 어떤 것일까요? 물론 영양소가 골고루 가지고 있는 음식이겠죠. 또한 깨끗한 음식, 유기농 식품을 이야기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내가 또는 우리가 건강해지는 음식 말고요. 지구 전체가 건강해지는 음식을 상상해 보신 적은 있으신가요? 저는 아무튼 비건 책을 읽으면서 모든 생명체가 건강해지는 상상을 해보았습니다. 아무튼 비건 책은 아무튼 시리즈여서 읽게 되었습니다. 아무튼 시리즈는요, 위고, 제철소, 코난북스 세 출판사가 함께 만들어가는 시리즈입니다. 제가 책장을 쭉 보니까요, 아무튼 요가, 아무튼 피트니스 책이 제 책장에 보이더라고요. 이 책 두 개는 운동에 관련된 책이어서 제가 환자들에게 주려고 사둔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이외에도 아무튼 시리즈를 저는 몇 권 읽었었는데요. 최근에는 아무튼 피아노라는 책이 나와서 그 책을 환자에게 읽고 설명, 선, 선물 드린 적이 있습니다. 코로나 초기 이천 년 오월 십육일입니다. 파주의 명필름에서 인문학당으로 동물을 먹는다는 것에 관하여 라는 주제로 잡식가족의 딜레마 영화를 보고 김한, 김한민 선생님의 강의를 듣는 프로그램이 있었습니다.
코로나십구의 원인과 해결 방법에 대해 그 시점 때만 해도 우리 모두가 고민이 많을 때였잖아요. 저희 아이 둘에게 부모로서 또 한의사로서 코로나십구 원인과 어떻게 이걸 해결해 나갈까, 그리고 다시 이런 병균이 우리에게 찾아오지 못하도록 우리는 어떤 노력을 해야 하는가에 대해서 확답을 못할 때였습니다. 아무튼 비건 책 속의 몇 문장에서 아, 이 부분을 아이들에게 전달해 줘야겠구나 하는 메시지가 있어서 저는 그 강의를 아이들과 같이 들으려고 신청을 했었습니다. 영화를 보고 강의를 들으며 아이들이 무슨 생각을 했는지 묻지는 않았습니다. 저도 아직 채식주의자는 아니고요. 아이들에게 채식을 강요할 생각은 더더욱 없습니다. 그것은 아이들에게 선택권이 있는 거니까요. 저자의 강의 중 이런 내용이 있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비건이 되라고 이 강의를 하는 것이 아닙니다. 비건에 대해 좀 더 이해하고 포용해주는 사회문화가 생겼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저는 이 말이 참 좋았습니다. 강의 끝나고 책에 사인을 받으러 김한민 선생님 앞에 갔었는데요. 이건 제가 자랑하려고 보여드리는 거예요. 이렇게 이쁘게 사인을 해주셨어요. 그림도 그리시면서요. 저희 아이들 이름도 써주시고. 그런데 김한민 선생님께서 이렇게 사인해 주시면서 뭐라고 말씀하셨냐면은, 아, 제가 세 명을 그림을 그려드린 적은 없는데 아이들이라 그려주, 그려드립니다 라고 하시더라고요. 아이들이 이 그림을 받고 어땠을 것 같나요? 저희 아들은 이 책을 당장 읽고 싶다고 말하더라고요. 김한민 선생님은 시 셰퍼드라는 단체에서 활동가를 일하시면서 책을 쓰고 계십니다. 그래서 그 선생님의 팬이 되었고 그 이후로 시 셰퍼드가 하는 일들을 지켜보고 있습니다. 제가 이 책 속에서 앞으로 우리가 코로나와 같은 일을 겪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에 대한 해답을 약간은 찾은 듯 하거든요. 그 대목을 읽어드리고 싶습니다. 우리는 산림 파괴에 둔감해지고 있다. 일, 이 초마다 축구장 넓이의 산림이 해마다 이탈리아만한 크기의 산림이 없어지고 있는데도 심각성을 깨닫지 못한다. 내셔널 지오그래픽은 현재 속도로 벌목이 지속되면 백 년 내로 지구의 열대우림이 사라질 것이라고 경고한다. 무엇 때문에 지구의 허파라고 불리는 이 소중한 열대림을 그토록 열심히 베는 걸까? 많은 부분이 가축 사료 재배를 위한 경작지 확보 때문이다. 가령 가장 중요한 열대우림인 아마존에서 일어나는 산림 파괴의 약 구십일 퍼센트가 가축, 특히 소 때문이다. 우리가 햄버거를 먹지 않으면 일어나지 않을 일이다.
열악한 가축 사육 환경 때문에 창궐하는 병균을 억제하기 위해 항생제가 남용되고 있다. 미국 전체 항생제 판매량의 팔십 퍼센트가 축산업에 쓰인다. 한국동물약품협회에 따르면 한국에서는 페니실린, 테트라사이클린, 아목시실린 등 가축 항생제의 사용량이 매년 백 퍼센트씩 증가한다. 이 항생제는 사람에게도 전달된다. 어, 이런 내용을 읽으면 우리가 환경을 파괴하고 숲을 파괴함으로써 그, 그 파괴한 곳에서 어, 어, 동물을 키우기 위한 사료를 키우고 그로 인해서 야생동물의 공간은 점점 좁아지죠. 그걸로 인해서 동물과 야생동물과 인간과의 거리가 점점 좁아지, 좁아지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인수공동전염병이 저희들에게 온 것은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해보, 해보았습니다. 저는 책을 읽고 저자를 만나는 강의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아이들 책에도 그런 행사를 자주 다니는데요. 그런 행사를 다녀오면 아이들에게 굳이 책 읽기를 강요하지 않아도 아이들이 스스로 아, 그 작가님이 했던 이야기가 이 책 속에 있구나 싶어서 그 책을 더 열심히 보거든요. 아이들이 책을 읽기를 원하신다면 그런 행사를 같이 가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최근에 또 한 강의를 아이들과 같이 갔었는데요. 그 저자의 책을 한 권 소개드릴까 합니다. 채식주의가 외국에서 들어온 것 같은 느낌이 많이 들잖아요. 저희는 우리나라에서는 채식주의가 아니라 나물주의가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아, 나물주의요? 제가 만든 말입니다. 오십 대 이상 환자분 중에는 고기를 안 드시고 나물 위주로 식생활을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산으로 운동 겸 가셨다가 나물을 캐서 드시는 분들도 많고요. 텃밭을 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죠. 저는 작은 텃밭을 어머니와 함께 하면서 나물을 길러 먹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책이 궁금해서 저자 강연에 다녀왔습니다. 오연식이라는 저자분은 삼십 년 가까이 농민신문사 기자로 활동하셨더라고요. 목차를 보니 한의학에서 나오는 양유근이라고 불리는 더덕, 사삼이라고 불리는 잔대, 길경이라고 불리는 도라지, 백출 창출로 알려진 삽주에 대한 이야기도 있었습니다. 책에서 한약재만 눈에 들어오는 것은 어쩔 수 없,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한의사의 직업병이겠죠. 저는 도라지를 저희 텃밭에 키우고 있는데요. 사실 도라지 모르시는 분들은 없잖아요. 하지만 도라지를 생각할 때 저는 도라지 꽃이 더 좋거든요. 물론 길경이라고 불리는 도라지는 도라지의 뿌리를 약재로 씁니다. 저희가 반찬으로 도라지를 먹을 때도 뿌리인 부분이잖아요. 하지만 도라지 꽃이 정말 바람에 하늘거릴 때는 이쁘거든요.
이 저자분도 도라지를 꽃을 굉장히 좋아하시더라고요. 도라지 꽃은 보라색도 있고 흰색도 있습니다. 어, 한의학에서는 백출이나 창출로 이용되지만 삽주라는 식물이 있습니다. 삽주는 사실 어, 일반 민간에서는 나물로 많이 이용을 하거든요. 한마디로 풀을 어, 데쳐서 반찬으로 이용을 하는 거죠. 하지만 한의학에서는 이 삽주의 뿌리를 약재로 씁니다. 뿌리를 괴근을 창출로 쓰고 어, 자근을 백출로 쓰는데요. 사실 백출, 창출은 우리나라에서는 삽주 한 식물에서 나온다고 이야기를 하지만 한의학 원전에 보면 백출, 창출 모두 중국에서는 다른 식물입니다. 그런데 중국에서 약재를 수입만 해올 수는 없으니 어, 국내에서 비슷한 어, 효과로 삽주라는 식물이 이용되었고 그 뿌리를 창출, 백출로 나뉘어서 어, 민간에서 이용되고 있습니다. 채식주의와 나물에 관련된 책을 소개를 드렸는데요. 저희가 채식을 해야만 하는 것은 아니지만 김한민 선생님의 강의에서 말씀하셨던 채식주의자들에 대해서 너무 색안경을 끼고 보는 시선을 줄였으면 좋겠습니다. 좀 더 포용력 있게 비건분들의 생활을 받아들여주는 문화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